삼성 더 프리스타일 풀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. 빔프로젝터 2세대와 케이스, 연결선을 함께 살펴봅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더 프리스타일 빔프로젝터의 휴대성을 높여줄 배터리 케이스 1, 2세대 모두 호환되며 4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2,800원에 득템할 기회. 4위입니다. 삼성 더 프리스타일 프로젝터 케이스, 휴대성을 높여주는 완벽한 선택. 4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가방과 본체로 안전하게 보호하고 간편하게 휴대하며 어디서든 멋진 영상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22,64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삼성 더 프리스타일 2세대 빔 프로젝터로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어보세요. 간편 설치로 편리하게 즐기는 훌륭한 화질. 지금 바로 44만 2,550원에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프리스타일 빔 프로젝터와 노트북을 선명하게 연결해보세요. 마이크로 HDMI to HDMI 4K 케이블로 고화질 영상을 즐기세요. 1.8m 길이로 편리하고 지금 9,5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더 프리스타일 프로젝터로 254cm 대형 화면을 만나보세요. 지금 놀라운 54% 할인가로 34만 2,000원에 득템할 기회. 어디든 나만.